S라인 몸매 종결자들이 넘쳐나는 요즘 작은 가슴 때문에 움츠러드는 여성들이 적지 않다. 보형물로 지방이식으로 가슴을 키워 보란듯이 당당해질 수 있지만 민감한 가슴 고민, 결정하기도 쉽지 않다.
가슴 수술을 하고 싶은데 보형물은 이물 반응이나 염증 같은 부작용 때문에 조금 많이 걱정스럽고요. 음, 지방 이식은 어렵게 수술을 했는데 쉽게 꺼지거나 살이 울퉁불퉁하게 될까 봐 많이 염려스러워요.
여성들의 가슴 성형에 많이 쓰이는 실리콘 보형물이 희귀한 암을 일으킬 수 있다는 경고가 나왔습니다.
최근 가슴 성형은 이물 반응과 염증 등 보형물의 문제점이 부각되면서 내 몸의 지방을 이용한 시술이 대세를 이루고 있다. 하지만 지방이 체내에 쉽게 흡수되는 데 따른 낮은 생착률은 자가지방 이식술의 최대 해결 과제로 꼽혀왔다. 아시아 뷰티벨트의 한 축인 서울 청담동. 이곳에 자리한 유진 성형외과는 자가지방을 이용해 복숭아처럼 탐스러운 가슴을 만드는 스위트피치 가슴 성형으로 주목받고 있다. 유진 성형외과 강태조 원장은 기존 자가지방 가슴 성형의 단점인 낮은 생착률을 보완한 새로운 시술법을 국내에 처음 선보인 주인공이다. 강 원장이 도입한 스위트피치 가슴 성형의 핵심은 약 이 년 전 독일 베를린의 클라우스 박사가 창시한 뷸리테크닉. 평균 삼십 퍼센트 수준이던 기존 자가지방 이식술의 생착률을 무려 칠십육 퍼센트까지 끌어올린 신기술이다. 즉 이백 씨씨의 지방을 한쪽 가슴에 주입했을 때 육십 씨씨만 남던 것을 백오십이 씨씨까지 향상시켜 자가지방으로 원하는 크기의 가슴을 충분히 만들 수 있게 한 것이다.
기존의 방식이 삼, 사십 퍼센트밖에 생착률이 없었다고 그러면 이 방식은 칠십육 퍼센트 정도의 생착률을 가지기 때문에 바꿔 이야기하면 부작용도 절반으로 줄인 시술입니다. 그래서 충분히 원하는 정도의 그 가슴을 만들 수가 있고요. 혹시 더 큰 가슴을 원하는 분들, 만약 A컵인데 C컵으로 원하는 분들은 한 세 달, 네 달 정도 기다렸다가 다시 한번 시술을 하면 되기 때문에 충분히 원하는 양의 크기도 만들 수 있다는 장점이 있겠습니다.
뷸리 테크닉은 지방세포를 추출하는 데 있어 기존 방식과 큰 차이를 보인다. 하비스트 젯이라는 첨단 장비에서 분사된 정밀한 물이 오렌지의 알갱이를 떨어내듯 복부나 허벅지의 지방세포를 영 점 오 밀리미터 이하의 미세하고 고른 입자 형태로 추출한다.
이때 주변 조직에서 분리된 순수 지방세포를 분리하는 것과 동시에 흡입하기 때문에 기존 방식처럼 원심 분리를 할 필요가 없어 지방세포의 파괴가 최소화된다. 이렇게 신선한 상태로 추출된 순수 지방세포를 이식하기 때문에 생착률이 높고 지방괴사로 낭종이 생길까 우려하지 않아도 된다. 또한 압력을 낮춰 천천히 지방세포를 추출하기 때문에 혈관을 건드리지 않아 멍울과 통증도 적어지게 된다.
기존의 방식이 너무 거칠게 과하게 채취를 해서 원심 분리를 통해서 또 한 번 손상을 줬다고 생각을 하면, 이 방식은 그 압력을 통해서, 물의 압력을 통해서 아주 부드럽게 채취를 하는 것이고요. 채취를 한 다음에 공기에 접촉 없이 그 필터링 과정만을 거쳐서 순수한 지방을 내 몸에 채-, 주입하는 것이기 때문에 아주 손상 없이 아주 건강한 지방들을 원하는 부위에 넣는 게 다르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대용량 지방이식의 시술 효과를 극대화한 뷸리 테크닉은 이 년여의 추적 연구를 통해 안전성에도 문제가 없다는 사실이 입증돼 유럽과 미국에서는 보편화돼 있다. 안전성 논란을 겪고 있는 줄기세포 지방이식술의 경우 줄기세포 추출을 위해 두 배 정도 많은 양의 지방 흡입이 필요해 시술 대상이 제한적이지만 뷸리 테크닉을 통한 자가지방 이식술은 오백 씨씨 정도의 지방만 추출하면 돼 누구든 시술을 받을 수 있다.
가슴 한쪽당 이백 씨씨에서 이백오십 씨씨 정도를 넣으니까 양쪽 합치면 오백 정도가 나오면 충분한 시술 방법이 되고요. 웬만큼 마르셔도 오백 정도가 채취가 안 되는 분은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말랐다고 생각하셔도 충분한 양을 거의 채취할 수가 있으니까요. 아마 거의 모든 분들이 가능하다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뷸리 테크닉을 통한 자가지방 이식술은 여러 면에서 가장 이상적인 가슴 성형 시술로 각광받고 있다. 자가지방을 이용하기 때문에 거부 반응이 없고 생착률이 높아 살이 빠져도 아름다운 볼륨을 그대로 유지할 수 있다. 복부와 허벅지 등 군살에서 뺀 지방을 가슴에 넣기 때문에 다이어트 효과도 동시에 누릴 수 있다. 특히 원하는 부위에 원하는 만큼의 지방을 넣어 여러 가지 모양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맞춤형 성형으로 환자들의 만족도가 높다.
어떻게 보면 보형물은 이렇게 일률적으로 정해진 형태밖에 아직까지 나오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동그란 정도의 형태밖에 나오지가 않는데요. 지금 지방으로 하는 거는 제가 원하는 부위, 만약에 뭐 수유를 끝마친 분이시라면 위쪽이 많이 빠져 있으실 거고요. 다이어트를 심하게 하셨으면 좀 전반적으로 작으실 건데, 그 보형물과 다르게 원하는 부위에 원하는 만큼 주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원하는 모양을 얼마든지 잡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수백 가지 패턴도 만들 수 있다는 게 장점인 것 같고요.
자연스럽고 영구적인 시술 효과로 주목받고 있는 유진 성형외과의 스위트피치 가슴 성형. 뷸리 테크닉의 경이로운 자가지방 생착률이 여성을 더욱 아름답고 당당하게 만들고 있다.